기업과 사회복지시설 간의 자매 결연식이 12월 20일 시청 푸르미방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보고회에는 노인과 장애인, 아동복지시설 7개 기관 대표와 기업 대표가 참석한 가운데 자매결연 추진 배경과 사회복지시설 및 사업 추진 현황이 보고되었으며 이어서 결연증서 교환 및 기념 촬영이 있었습니다. 이날 남양주시장은 공동체의 최종 목표이자 가장 이상적인 도시는 복지사회라며 어려운 사람을 돕는 시설이 지속적으로 운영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복지시설 대표는 이번 자매 결연식이 소외계층의 자녀와 어르신들이 남양주 시민으로서 긍지와 희망을 갖는 작은 출발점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남양주시는 지역 내 군부대와 기업체 등이 사회복지시설과 자매 결연을 맺어 상호 교류함으로써 더불어 사는 따뜻한 사회 분위기가 조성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쾌TV 조근혜입니다.
그런 이벤트 계획을 좀 많이 안 하면.